에베소서 이 장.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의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는 무리라 칭함을 받는 자들이라. 그때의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조문으로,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 데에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정하시고 가까운 데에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이 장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기 위해서는 그 은혜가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먼저 알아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먼저 사도 바울은 성도가 구원받기 전의 상태를 이야기하며 그 은혜가 어떻게 우리에게 주어졌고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구원받기 전 우리의 상태는 이미 죽었던 모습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일 절에서도 고백하는 것처럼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라고 되어져 있는 것에서 우리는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다라는 것은 어떤 것을 의미할까요? 그것은 이미 아담이 하나님께로부터 범죄하여 그 죄가 우리에게 들어왔던 그 원죄를 시작하여 우리 안에 원죄로 인하여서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께 선을 행할 능력이 없는 것과 동시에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상태, 그것을 허물과 죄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영적으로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상태이며 죽은 자와 같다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리고 이 절에서부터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영적으로 계속해서 죄로 인하여 죽음에 있는 상태에 있었기에 우리는 하나님을 따르는 삶이 아니라 이 세상의 풍조를 따라 사는 것, 마귀를 따라 사는 것, 그의 종노릇하여 살아갔던 그 모습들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육체의 욕심을 따라 정욕에 따라 살아갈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진노를 받을 수밖에 없는 그 대상들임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때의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예수님을 믿기 전 상태가 이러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 그 사랑의 마음이 있어서 그곳에서 벗어날 수 있는, 그 상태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 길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주신 그 구원의 길을 따라 나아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그 사랑으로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누구와 함께 살리셨는가? 예수 그리스도, 그분과 함께 살리셨다. 바울은 분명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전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했는가, 그 은혜가 무엇인가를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죄의 상태에 빠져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수 없는 그 상태에서, 상황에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그 사랑이 우리를 향하였고 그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졌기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 있게 되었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었다. 바울은 분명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떠한 행위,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사랑하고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기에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이 아니라 이미도 우리가 구원받기 전에 그 상황에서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신 하나님의 마음이 먼저 있었고 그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졌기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었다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행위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어떠한 것이 먼저 전제가 되어서 구원받은 백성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졌고 그 은혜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기에 구원받은 백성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것을 먼저 우리가 기억하고 살아갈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을 드러내는 삶, 그것이 분명하게 우리에게 주어진 것임을 확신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사실을 계속해서 기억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다라는 것이 그 시대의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이천 년이 지난 이후인 우리에게까지 전해졌고 또 그것을 우리는 전해야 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칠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그래서 우리가 받은 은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을 받았다라는 이 진리를 우리는 계속해서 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은혜를 받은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은 우리가 행하여야 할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은혜를 계속해서 묵상하며 바라보며 이것을 개인의 삶뿐만이 아니라 다른 이들에게 전하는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삶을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증거하고 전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을 바라보며 늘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그 삶에서 은혜를 묵상하며 그 은혜를 바라보며 내가 어떠한 것을 행하였기 때문에 구원을 받은 것이 아니라 구원받기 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미도 사랑하셨고 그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고 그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다라는 것을 늘 생각하며 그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 은혜에 대해 설명한 이후에 그렇다면 그것이 어떻게 우리의 삶에서 드러나는지, 우리는 어떻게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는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원래 이 에베소 교회의 사람들도 이방인들이 대다수였습니다. 지금 우리가 교회에서 말하는 지금 그 유대인들이 아닌 다른 사람을 이방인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에베소 교회도 이방인들 중에서 세워져 있는 지역의 교회였기에 많은 사람들은 다 대다수가 이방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사도 바울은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는데요. 할례 받지 않은 무리들, 그리스도 밖에 있었던 사람들, 이스라엘과 관계가 없는 사람들, 그러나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져 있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십일 절에서부터 소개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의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는 자들이라. 그때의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었더니. 하나님의 언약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졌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언약을 따라 신실하게 믿음으로 이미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그들은 구원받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서 그 시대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어떠한 은혜를 받고 있는 것임을 보여주셨고, 또 이방 나라들이 그 하나님의 나라의 민족이었던 이스라엘 민족들을 통해서 구원받는 삶이 어떠한 것인지를 밝히 보여주시려고 하셨어요. 그런데 그것이 유대인들에게만 주어졌던 언약이었다면 이제는 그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너희들도 그 언약의 대상이며 구원받은 자, 하나님의 선택한 하나님의 백성임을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러니까 외인이었던 하나님의 약속 밖에 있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던, 믿은 이방인들은 이제 더 이상 하나님의 약속과 멀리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의 약속 안에 있는 무리가 되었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다른 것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흘리신 피로써 가능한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죄로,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과 멀리 되어 있던 그 우리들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그 피를 흘려 주심으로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회복시켜 주시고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셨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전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졌던 언약, 즉 모세 율법을 통해서 구원의 길을 보여주셨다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받을 수 있음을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 율법에 대한 것을 폐하셨다라고까지 십오 절에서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법조문으로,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한 사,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이제 이스라엘에게 주어져 있던 그 율법을 폐하셨고, 아니 오히려 성경에서는 그것을 완성하셨고 성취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하셨는데요. 그것과 같이 이제는 그리스도께서 그 모든 것을 성취하시고 완성하셨기에 이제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화평함을, 하나님과의 화평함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전에는 유대인들과 이방인 사이에서 어떠한 담이 주어져 있었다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과 사람과의 담도 허물어 주셨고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의 담도 허물어 주셔서 이제는 모든 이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우리들은 하나님께 나아갈 자격을 얻게 되었으며 이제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서 외인도 아니고 나그네도 아니고 모두가 동일한 권리를 가진, 동일한 하나님의 은혜를 가진 하나님의 백성임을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교회는 계속해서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야 하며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완전히 예수님을 따를 수 있는 사람, 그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너희가 예수님과 함께하며 성전이 되어가는, 지금도 지어지고 있는 성전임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이 절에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어떻게 하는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어졌느니라가 아닙니다. 계속해서 지어져 가고 있는 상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삶에서 단번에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은 확실하지만 그 구원을 받은 자로서 계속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모든 시간을 통해서 예수님이 거하실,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지어져 가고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완벽한 사람이 모이는 것이 아니라 부족하고 연약한 사람들이 함께하고 있기에 서로가 서로를 위하여 마음을 나누고 서로가 서로를 위하여 격려해주고 또한 기도해주며 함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지어져 가고 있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가 무엇인지를 알 때에 그 은혜를 교회 안에서 나눌 수 있으며 성도 안에서 온전한 그 은혜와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참된 교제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먼저 우리에게 어떠한 은혜가 주어졌는지를 말하며 이제는 마지막으로 그 은혜를 통하여서 우리가 계속해서 지어지고 있는 그 상황에 있으니 그 마음을 함께 나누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계속해서 살아가야 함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교회의 하나됨을 계속해서 추구하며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로서 우리의 어떠한 것이 조건이 되어 구원을 받은 것이 아닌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 그 은혜가 먼저 우리에게 주어졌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자리로 불러주신 그 은혜가 우리에게 동일하게 주어졌기에 그 은혜와 사랑을 계속해서 기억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교회 안에서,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그 삶에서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전하고 증거하고 또 나누는 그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우리에게 주신 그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며 계속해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또 그 은혜를 마음속 삶으로만 묵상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이들에게 전하며 증거하는 삶까지 우리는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주신 은혜를 기억하시고 그 사랑을 계속해서 품으시며 그 사랑을 나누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것을 통하여서 칠 절의 말씀과 같이 오고 오는 세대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어떤 것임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무엇인지를 드러내고 전하시는 성도님들의 삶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묵상하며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을 계속해서 전하며 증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어떠한 것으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이미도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 그 은혜가 먼저 향하여져 있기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에 이르렀다라는 것을 늘 기억하며 이제는 오고 오는 세대들, 그 세대들에게 그 은혜를 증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교회 안에 그 은혜가 계속해서 나누어질 때 교회가 하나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계속해서 지어져 감을 우리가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 교회가 지어져 감을, 하나님의 전이 지어져 감을 우리가 함께 누릴 뿐만 아니라 이 지역 안에 살고 있는 하나님을 믿다가 포기된 영혼들, 하나님을 믿기 원하는 영혼들에게까지 전하여 주고 증거되어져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나타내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